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갖고 온 랜박은 소장용 랜박이고 중복, 제가 이거 한 장은 한 장? 최소는 한 장이고 최대는 한 세트예요. 거의 한 세트를 구성하다가 이제 한 장으로 남은 시리즈 포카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넣었어요. 좀 시리즈는 한 세트도 넣기에 좀 그랬는데 하여튼 원가는 33,000원, 팔가는 15,000원이어서 2배 정도 2배 이상 에눌했고요. 우편비 1,000원, 반택 2,000원, 택배 4,000원이고 입금순 이고 덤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덤은 넣어드릴 거예요. 덤. 요번에 이제 좀 재고를 실시간으로 조금 정리하는 바람에 막 이제 한 4-5배씩 진짜 조금 가끔씩 할 것 같아요. 일주일에 한 번? 한두 번? 만약 갖고 온다면. 하여튼 이제 한 5배씩은 한 번 정도? 막 그렇게 많이는 갖고 오고 가진 않고 하여튼 재고가 다시 쌓이면 가지고 올게요. <laughs> 일단은 슬로건이 문제예요. 슬로건은 제 출처도 들어가고 다른 분 출처도 다양하게 들어가는데 제 왜 슬로건은 재고가 줄지가 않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닦면은 반 세트 갖고 왔고 한 권은 이제 너무 가격대가 부담스러울까봐 반 세트 갖고 왔고요. 그리고 시리즈 폴라로이드고 세트 폴라로이드, 네. 요거 엽서, 그다음 얘는 책갈피, 그리고 얘는 요거 포티, 이거 뭐라 해야 되죠? 포티 맞죠? <laughs> 이렇게 들어가고 포카 보여드릴게요. 먼저 한 장, 요거는 슬픔님 출처고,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. 이거 원래 한 세트씩 돼 있었는데 찾아보니까 이제 한 장씩밖에 안 남았더라고요. 그다음 포카. 네. 요거는 센트님 실시간 때 갖고 올 거긴 한데 저한테 10세트가 있는데 5세트는 실시간 때 갖고 올 거고 5세트는 이렇게 랜박에 들어갈 것 같아요. 거의 뒷면에 출처 다 잡혀있고 요거는 시리즈예요. 근데 솔직히 시리즈 포카가 재고가 진짜 저 큰 박스? 솔직히 말하면 그 풀시 큰 박스? 거기에 한 줄은 길게 쭉 가득 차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갖고 오게 됐습니다. <laughs> 솔직히 시리즈는 개별로 다 판매가 안 돼, 실시간. 그래서 랜박에 갖고 오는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렇게 끝났고 혹시나 구매하실 분은 설명창에 있는 업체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여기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끝내면 좋을까요? 그러면 모두 안녕!